한국이 군사 강국이라고? 헛소리하지 마. 만약 한국이 전쟁을 결심하면 동북아시아의 지형이 바뀝니다. 하버드 군사학 수업에서 교수님이 던진 이 한마디에 강의실이 얼어붙었다. 나는 헛웃음을 지었다. 한국, 전쟁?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나는 한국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냥 미국 덕에 살아남은 나라, 경제적으로는 발전했을지 몰라도 군사적으로는 강대국들 틈에서 눈치나 보며 겨우 버티는 나라. 그런 나라가 전쟁을 결심하면 동북아시아의 지형이 바뀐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 그런데 교수님은 단호했다. 여러분, 한국이 원하면 6개월 안에 핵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강의실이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나는 귀를 의심했다. 한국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농담이겠지. 하지만 교수님의 표정은 진지했다. 한국은 단순한 생존자가 아닙니다. 오히려 강대국들이 함부로 건드리지 못하는 나라입니다. 나는 자기도 모르게 자세를 고쳐 앉았다. 그때였다. 교수님이 질문을 던졌다. 여러분, 한국이 한반도에서 수많은 침략을 당하고도 사라지지 않은 이유가 뭘까요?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잠시 후 한 학생이 조심스럽게 손을 들었다. 미국이 도와줬기 때문 아닌가요? 교수님은 고개를 저으며 씁쓸하게 웃었다. 그렇다면 왜 다른 나라는 비슷한 도움을 받고도 사라졌을까요? 미국이 개입한 전쟁 중 미국의 지원을 받고도 패망한 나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 말에 강의실이 다시 조용해졌다. 나는 순간 할 말을 잃었다. 여러분, 한국이 살아남은 이유는 단순히 미국이 도와줬기 때문이 아닙니다. 한국은 역사적으로 수십 번의 침략을 받으면서도 결코 사라지지 않은 나라입니다. 6.25 전쟁 당시 세계 최강 미군조차 이 전쟁은 끝났다고 판단했던 순간에도 한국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전쟁이 끝난 지 70년 만에 군사적으로도 세계 최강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나는 숨을 삼켰다. 교수님은 리모컨을 눌렀고 스크린에 한국의 군사력 관련 자료가 떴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내가 한국을 너무 얕봤다는 걸. 나는 여전히 믿기지 않았다. 한국이 강대국들을 두렵게 한다고? 분명 교수님의 말은 논리적이었지만 내 머릿속에서는 좀처럼 받아들여지지 않았다. 한국이 경제적으로 발전한 것은 알지만 군사적으로 강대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교수님은 또 한 가지 충격적인 질문을 던졌다. 여러분, 한국이 단 한 번도 식민지로 완전히 사라진 적이 없는 이유가 뭘까요? 나는 순간 당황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나라들이 강대국들에 의해 지배당하고 사라졌다. 하지만 한국은 몽골의 침략, 임진왜란, 병자호란, 일제강점기, 6.25 전쟁, 수없이 많은 전란 속에서도 한국이라는 국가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강의실 곳곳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교수님의 질문이 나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에게도 충격을 준 모양이었다. 한국은 단순히 외부의 힘으로 살아남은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극한 상황 속에서도 스스로의 힘으로 버티며 다시 일어선 나라죠. 그리고 지금 그 생존 본능은 세계가 무시할 수 없는 군사력으로 발전했습니다. 나는 자기도 모르게 손에 힘을 줬다. 내가 알던 한국은 작은 나라에 불과했는데 지금 교수님의 말이 사실이라면 한국은 단순한 생존자가 아니라 승리자였다. 교수님은 천천히 강의실을 둘러보며 말을 이었다. 여러분, 역사를 돌아보면 대부분의 국가는 강대국의 침략을 받으면 무너지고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침략을 받을 때마다 오히려 더 강해졌죠. 나는 고개를 갸웃했다. 한국이 강해졌다고? 그때 교수님이 리모컨을 눌렀다. 스크린에는 6.25 전쟁 당시의 사진들이 떠올랐다. 폐허가 된 서울, 폭격을 맞아 무너진 다리, 피난 가는 사람들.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때 세계는 한국이 3일 만에 무너질 거라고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땠죠? 한국은 끝까지 싸웠고 결국 국토를 지켜냈습니다. 나는 스크린을 바라보며 숨을 삼켰다. 교수님은 다시 리모컨을 눌렀다. 이번에는 현대의 한국이 등장했다. 전 세계를 누비는 한국산 무기들, 최첨단 전투기 KF-21 보라매, 대량 수출된 K2 흑표 전차, 세계 최강 수준의 K9 자주포, 그리고 해군의 이지스함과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까지. 여러분, 단 70년 만에 한국은 군사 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단순히 방어적인 군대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강대국들과 맞설 수 있는 수준까지 도달한 겁니다. 나는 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숙였다. 이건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니었다. 나는 여전히 믿기지 않았다. 한국이 세계에서 인정받는 경제대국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군사력까지 강대국 수준이라니. 그때 교수님이 리모컨을 눌렀다. 자, 이제 여러분이 몰랐던 한국의 군사력을 직접 확인해 봅시다. 스크린이 바뀌면서 한국의 첨단 무기들이 하나씩 등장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로 등장한 것은 K9 자주포. 현재 전 세계 9개국에 수출된 이 자주포는 나토 소속 국가들까지 구매할 정도로 성능이 입증된 무기입니다. 나는 순간 눈을 의심했다. 한국이 무기를 수출한다고? 그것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화면에는 K9 자주포가 불을 뿜으며 포탄을 발사하는 장면이 나왔다. 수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을 정확히 타격하는 모습에 강의실 곳곳에서 감탄이 터져 나왔다. 현재 K9은 호주, 폴란드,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 여러 나라에서 채택되었습니다. 심지어 프랑스와 독일의 기존 자주포보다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죠. 나는 머리를 저었다. 이건 내가 알던 한국이 아니었다. 스크린이 바뀌며 거대한 잠수함이 모습을 드러냈다. 여러분, 한국은 세계에서 단 8개국만 보유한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순간 강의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 SLBM은 핵잠수함과 결합하면 전략적 가치는 배가 됩니다. 한국이 만약 핵잠수함을 개발한다면 동북아의 군사 균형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잠깐만, 한국이 이렇게까지 군사력을 키우고 있었어? 그때 교수님이 마지막으로 공개한 영상이 강의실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다. 이제 여러분이 한국의 진짜 잠재력을 보게 될 겁니다. 스크린에는 KF-21 보라매 전투기가 하늘을 가르며 비행하는 장면이 나왔다. KF-21은 한국이 독자 개발한 4.5세대 전투기로 향후 6세대 전투기까지 발전할 가능성을 가진 기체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외국산 전투기에 의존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나는 할 말을 잃었다. 한국이 전투기도 직접 만든다고? 강의실은 정적에 휩싸였다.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검색하기 시작했고 몇몇 학생들은 교수님께 질문을 던졌다. 그러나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화면을 바라봤다. 한국이 무시할 수 없는 군사강국이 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여전히 혼란스러웠다. 한국이 군사강국이라고? 그래도 실전 경험은 없잖아. 무기가 아무리 좋아도 전쟁을 치른 경험이 없다면 실전에선 무용지물 아닌가? 나는 여전히 의문을 품고 있었다. 그런데 교수님은 마치 내 생각을 꿰뚫어 본 듯 다시 말을 이었다. 여러분, 한국이 실전 경험이 없는 나라라고 생각하시나요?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교수님은 리모컨을 눌렀고 스크린에는 한국군이 해외에서 수행한 실제 작전들이 떠올랐다. 한국군은 베트남전에서 미군과 함께 참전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죠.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미군이 한국군과 함께 작전할 때마다 한 가지 공통된 보고가 있었습니다. 한국군은 야간 전투에서 거의 당하지 않는다. 강의실이 술렁였다. 교수님은 화면을 가리키며 말을 이었다. 한국군은 베트남에서 정글 전투에 최적화된 전술을 개발해 미군보다도 낮은 피해를 입고 압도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당시 베트콩조차 한국군을 귀신 같은 부대라고 부르며 두려워했죠. 나는 순간 소름이 돋았다. 다음으로 스크린에는 바다 위를 질주하는 한국 특수부대의 모습이 떴다. 2011년 소말리아 해적이 한국 선박을 납치했을 때 한국 해군 UDT 특수부대는 단 한 명의 인질도 잃지 않고 선원들을 구출했습니다. 영상 속 한국 특수부대원들은 칠흑 같은 밤바다를 가르며 해적선에 침투했다. 몇 초 만에 총성이 울렸고 해적들은 모두 제압당했다. 이 작전은 세계 군사 교본에 기록될 정도로 완벽한 작전이었습니다. 심지어 미 해군조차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다며 감탄했죠. 나는 숨을 삼켰다. 이건 내가 알던 한국군이 아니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수님은 강력한 한 방을 날렸다. 여러분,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현재도 실전 중인 나라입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교수님은 화면을 넘겼다. DMZ 무장지대에서 북한과 대치 중인 한국군은 실제로 총격전이 발생하는 유일한 현대 군대입니다. 그 순간 화면에는 북한의 도발에 대응해 반격하는 한국군의 모습이 나왔다. 2010년 연평도 포격전 당시 북한은 한국 서해의 연평도를 기습 포격했습니다. 하지만 한국군은 즉각 대응했고 북한군은 전력의 절반 이상을 잃으며 도망쳤습니다. 나는 머리를 싸맸다. 즉, 한국군은 이미 실전 경험이 있는 군대라는 겁니다. 전쟁을 연구만 하는 나라들과는 차원이 다르죠. 나는 이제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다. 한국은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었다. 나는 한국을 너무 얕봤다는 걸 깨달았다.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강의실을 천천히 둘러보며 말했다. 여러분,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나는 속으로 당연히 무기와 병력이지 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교수님은 뜻밖의 답을 내놓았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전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강의실이 조용해졌다. 전쟁을 막을 수 있는 힘, 즉 압도적인 억제력을 가진 나라만이 진정한 군사 강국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지금 그 단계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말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다. 한국이 군사력을 키우고 있다는 건 알겠는데 전쟁을 막을 수 있는 능력까지 있다고? 그때 스크린이 바뀌며 한국군의 킬 체인 전략이 소개되었다. 한국은 단순한 방어 전략을 넘어 적이 도발할 기미만 보여도 즉각 제거할 수 있는 선제 타격 능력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스크린에는 한반도 전역을 감시하는 정찰 위성과 드론, 실시간 정보 분석 시스템, 그리고 초정밀 미사일 타격 시스템이 나타났다. 킬 체인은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전략으로 적이 미사일 발사를 준비하는 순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몇 분 내에 선제 타격을 가해 위협을 제거하는 시스템입니다. 영상 속에서 한국군의 탄도미사일이 목표물을 정밀 타격하는 장면이 재생되었다. 나는 숨을 삼켰다. 이건 그냥 방어 개념이 아니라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끝내는 전략이잖아. 교수님은 계속 설명을 이어갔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한국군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전자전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이를 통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무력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즉, 한국은 전쟁이 시작되기도 전에 적의 군사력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나라라는 거죠. 강의실 여기저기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다. 나는 여전히 궁금증이 남았다. 그래도 한국은 핵무기가 없잖아. 핵을 가진 나라들과 어떻게 맞선다는 거야? 그런데 교수님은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핵무기가 없다고 해서 얕볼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한국은 핵을 만들지 않는 선택을 한 나라입니다. 나는 순간 멍해졌다. 한국은 현재 원전 기술을 보유한 나라 중 하나로 고농축 우라늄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미사일 개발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죠. 스크린에는 한국이 보유한 현무사 초대형 탄도미사일과 SLBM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기술이 나타났다. 즉, 한국이 마음만 먹으면 단 6개월 만에 핵탄두를 장착한 미사일을 실전 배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나라가 미국, 중국, 러시아입니다. 나는 머리를 감싸 쥐었다. 한국이 원하면 핵 보유국이 될 수 있다고? 네.
하지만 한국은 스스로 핵을 갖지 않는 전략을 선택한 겁니다. 대신 그에 맞먹는 억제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고 있죠. 강의실은 충격에 휩싸였다. 자, 이제 한국을 건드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봅시다. 스크린에는 한국의 초정밀 미사일 시스템과 드론 기술이 소개되었다. 한국은 이미 최첨단 드론 전력을 구축하고 있으며 AI 인공지능 기반 무인 전투 체계를 개발 중입니다. 즉, 한국을 적으로 돌리는 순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밀한 반격을 맞이하게 된다는 뜻이죠. 영상 속에서 무인 드론이 적의 미사일 발사 기지를 정확히 타격하는 장면이 나왔다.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전쟁은 단순한 병력 싸움이 아닙니다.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타격하느냐의 싸움이죠. 그리고 한국은 이미 그 싸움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다. 한국은 단순한 방어적인 나라가 아니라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끝낼 수 있는 능력을 갖춘 나라였다. 나는 한국을 너무 얕봤다는 걸 깨달았다. 나는 강의실 의자에 깊숙이 기대어 숨을 몰아쉬었다. 처음 이 강의를 들을 때만 해도 한국을 무시했다. 하지만 지금 나는 그 생각을 한 내가 부끄러울 지경이었다. 한국은 단순한 작은 나라가 아니었다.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진짜 강한 나라였다. 한국은 단순히 현재의 전력을 키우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전장을 대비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전쟁은 눈에 보이는 미사일과 전차만으로 벌어지는 게 아닙니다. 전자전, 인공지능 AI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극초음속 무기가 승패를 가를 겁니다. 나는 다시 집중했다. 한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반도체 산업을 기반으로 AI 기반 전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드론과 자율 무기 체계, 전자전 능력까지 모두 포함되죠. 스크린에는 AI가 실시간으로 목표물을 포착하고 자율 공격 드론이 적을 섬멸하는 시뮬레이션 영상이 나왔다. 즉, 한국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정보전과 사이버 전쟁에서도 최강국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이제 확실히 이해할 수 있었다. 전쟁이 벌어지기도 전에 적국의 모든 전자 시스템을 마비시켜버린다면 그 나라는 싸울 수조차 없겠죠. 한국은 바로 그 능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강의실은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았다. 교수님은 마지막으로 강조했다. 여러분, 한국이 지금까지 강대국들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히 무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는 다시 한번 고개를 들었다. 한국이 강한 이유는 기술력과 정신력이 결합했기 때문입니다. 강의실 스크린에는 한국 특전사들의 혹독한 훈련 장면이 반복해서 재생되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무기가 있어도 그것을 사용할 사람이 강하지 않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한국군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정신력을 가진 군대 중 하나입니다. 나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나는 강의실 의자에 깊숙이 기대어 숨을 몰아쉬었다. 한국은 단순한 무기가 많은 나라가 아니었다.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나라였다. 나는 한국을 너무 얕봤다는 걸 깨달았다. 과거 한국은 세계 강대국들 사이에서 늘 미국의 보호를 받는 나라, 외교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나라 정도로 여겨졌다. 하지만 이제 그들의 태도가 달라졌다. 과거 미국은 한국을 보호해야 할 동맹국으로 여겼다. 하지만 지금 미국은 한국을 전략적으로 중요한 군사 파트너로 인식하고 있다. 과거 한국은 미사일 개발에 있어 미국의 통제를 받아야 했다. 하지만 이제는 미국은 스스로 한국의 독립적인 군사력 성장을 지원하고 있다. 한미동맹은 여전히 강력하지만 이제 한국은 미국의 보호를 받는 나라가 아니라 함께 군사 전략을 짜는 핵심 파트너가 된 것이다. 중국 역시 마찬가지다. 예전에는 한국을 경제적 외교적 파트너로만 생각했다. 하지만 최근 한국군의 급속한 성장, 방산 수출, 그리고 한미 군사 협력 강화가 이루어지면서 중국은 한국을 경계하는 나라로 보기 시작했다. 특히 한국이 최첨단 미사일 방어 체계를 구축하고 전투기와 잠수함을 독자적으로 개발하는 모습을 보이자 중국은 긴장하기 시작했다. 사드 배치 당시 보였던 중국의 강경한 반응이 그 증거다. 과거 일본은 군사적으로 한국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이제 일본은 한국군의 성장과 방산산업 발전을 예의주시하고 있다. 일본의 자위대와 비교해도 한국군의 해군력과 공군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일본이 개발하지 못한 차세대 무기들을 한국이 먼저 개발하면서 일본 내부에서도 경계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러시아의 태도 변화. 과거 러시아는 한국의 군사력에 큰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이제 한국이 자체적으로 탄도미사일과 초정밀 미사일을 개발하고 강력한 해군 전력을 구축하면서 러시아조차 한국군을 무시할 수 없게 되었다. 한국은 이제 강대국들의 시선을 바꾸게 만든 나라가 되었다. 미국은 한국을 군사 파트너로 대하고 중국과 러시아는 한국을 경계하며 일본은 한국과의 군사 경쟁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나라가 아니다. 오히려 강대국들이 한국을 두려워하는 시대가 왔다. 그렇다면 여기서 끝일까? 아니다. 한국은 지금보다 더 강해질 것이다. 이미 강대국들이 한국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되었지만 한국은 이제 미래 전장을 대비하고 있다. 과거 전쟁은 병력과 무기의 싸움이었다. 그러나 미래의 전쟁은 AI, 극초음속 무기, 우주방어 시스템, 전자전의 싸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한국은 이미 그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 전쟁의 방식이 변하고 있다. 전통적인 전투 방식은 병사들이 직접 전장에 나가 싸우는 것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AI 인공지능 기반 무인 전투 시스템이 군사력의 핵심이 되고 있다. 한국은 이미 자율 드론과 로봇 병사를 개발하며 인공지능이 스스로 판단해 작전을 수행하는 차세대 전투 시스템을 구축 중이다. 즉, 미래 전장에서 한국은 적보다 먼저 보고, 먼저 움직이며, 먼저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전통적인 미사일은 속도가 빠르지만 최고 속도가 마하 23 정도에 불과했다. 하지만 한국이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은 최고 속도 마하 5에서 10, 즉 적이 미사일을 탐지하기도 전에 순식간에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다. 이제 한국은 세계 최강국 수준의 미사일 전력을 보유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다. 하지만 한국이 준비하는 것은 단순한 지상 전력만이 아니다. 이제 전장은 우주로 확장되고 있다. 한국은 자체 정찰위성과 한국형 GPS 시스템을 구축하며 언제 어디서든 실시간으로 적의 움직임을 감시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고 있다. 그뿐만이 아니다. 적이 미사일을 발사하는 순간 이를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방어할 수 있는 우주방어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다. 즉, 하늘에서 벌어지는 전쟁에서도 한국은 결코 밀리지 않는 나라가 되고 있다. 현재 한국은 KF-21 보라매 전투기를 자체 개발하며 스텔스 전투기 기술까지 연구하고 있다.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는 완벽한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하는 것, 그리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6세대 전투기까지 발전시키는 것. 이제 한국은 공중 전력에서도 강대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것이다. 즉, 한국은 이제 현재의 강국이 아니라 미래의 군사 초강대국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 나는 소름이 돋았다. 이건 단순한 방어 전략이 아니다. 이건 미래의 전장을 지배하려는 계획이다. 이제 나는 확실히 깨달았다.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나라가 아니다. 한국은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나라다. 이제 한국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자. 나는 이전까지 한국에 대해 너무나 잘못된 시각을 가지고 있었다. 한반도라는 작은 땅덩어리에서 세계를 두려움에 빠뜨릴 군사력을 자랑하는 나라로 변한 한국. 내가 알고 있던 한국은 미국의 도움을 받아 살아남은 나라였고 군사적으로는 그저 작은 나라에 불과한 존재였던 것이다. 하지만 지금 한국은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군사 강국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했다. 여러분, 상상해보라. 지금 한국은 더 이상 작은 나라로 여겨지지 않는다. 아니, 오히려 강대국들이 신경을 곤두세워야 할 나라가 되었다. 미국도, 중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한국을 과거처럼 그저 보호해야 할 작은 동맹국으로 취급할 수 없다. 한국은 전 세계 강대국들이 경계하게 만든 군사력을 보유한 나라로 자리 잡았다. 이제는 더 이상 그저 미국의 동맹국이나 작은 나라가 아닌 강대국들이 신경을 써야 할 나라가 되어버린 것이다. 나는 사실 이전까지 한국을 단지 경제적으로 성장한 나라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지금 한국은 그 어떤 나라와 비교해도 강대국들 사이에서 결코 뒤지지 않는 군사력을 지닌 나라로 떠오른 것이다. 한국은 이제 핵무기 없이도 전 세계 강대국들이 주목하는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끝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이 사실을 마주하게 되자 나는 한국이 전쟁을 억제하는 능력까지 보유한 나라가 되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다. 그렇다면 한국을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
내가 계속 한국을 단지 경제 강국 정도로만 생각했을 때 한국을 건드린다면 아무것도 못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생각은 완전히 잘못된 것이었다. 한국을 건드리면 적은 절대로 예상할 수 없는 속도와 정밀도로 반격을 당할 것이다. 한국은 정밀 미사일, 스텔스 전투기, 정밀 드론 전력, 그리고 전자전 시스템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누구도 그 속도와 반격의 정확도를 예측할 수 없다. 나는 과거 한국을 단지 경제적으로 성장한 나라로만 여겼지만 지금 한국은 강대국들이 두려워하는 군사 강국이 된 것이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이들 강대국들은 점점 더 한국을 두려워하고 있다. 이 사실을 깨닫기 전에는 나는 한국을 그저 미국의 보호를 받는 작은 나라 정도로 여겼다. 그러나 이제 미국도, 중국도, 일본도, 러시아도 한국을 신경 쓰지 않으면 안 되는 나라가 되었다. 한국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의 군사력을 완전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강대국들이 이를 무시할 수 없다. 나는 그동안 미국과의 동맹만으로 한국이 강대국으로 자리 잡았다고 생각했지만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깨달았다. 이제 한국은 핵무기 없이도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나라로 변모했다. 이제 한국의 군사력을 건드리면 어떻게 될지 알겠습니까? 내가 이 강의에서 알게 된 사실은 한국이 최첨단 미사일 시스템, 스텔스 전투기, 드론 전력, 그리고 전자전 능력까지 보유한 나라라는 것이다. 상대방은 한국의 반격을 예상할 수 없다. 그들은 이미 한국의 미사일, 드론, 전투기들이 발사되는 순간 그 어떤 전투도 펼쳐지기 전에 완전히 무력화될 것이다. 이 사실을 알게 된 나는 더 이상 한국을 가볍게 여길 수 없게 되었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그 어떤 나라든 한국을 과소평가한다면 그들은 그 즉시 실패할 것이다. 한국은 이제 단순한 방어적인 나라가 아니다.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다. 한국을 건드리면 당신은 절대로 예상하지 못할 반격을 받게 된다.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이제는 이들 강대국들이 한국의 군사력을 경계하지 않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한다. 여러분, 이제 한국을 건드리면 어떻게 될지 알겠습니까? 한국은 이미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정밀한 군사 반격 능력을 보유한 나라가 되었다. 과거에는 전쟁을 당할 위험이 크다고 여겨졌던 한국이 이제는 전쟁을 억제하고 끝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로 변모한 것이다. 그 누구도 한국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한국의 군사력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버렸다. 한국은 이제 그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군사력을 지닌 나라로 자리매김했다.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사실이다. 한국의 군사력은 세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강력한 무기가 되어버렸다. 자, 여러분 이제 한국의 군사력에 대해 잘 알게 되셨죠?
한국은 더 이상 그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그들이 핵무기 없이도 전 세계 강대국들을 경계하게 만든 군사력을 보유한 사실을 깨닫고 나니 여러분도 한국의 위대한 도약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셨을 거예요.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심지어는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한국의 군사력을 두려워하고 그들은 한국을 더 이상 작은 나라로 여길 수 없습니다. 이제 한국은 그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나라로 전쟁을 시작하기도 전에 상대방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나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핵무기 없이도 이렇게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한국이 강대국들의 시선을 끌고 그들의 움직임까지 경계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을 이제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한국이 어떤 나라로 성장할지, 그리고 한국의 군사력이 어떻게 세계의 판도를 변화시킬지 우리는 계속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입니다. 그 어느 나라와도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군사력을 갖춘 나라. 한국의 군사력, 그 누구도 넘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